안녕하세요. 쭝국당나귀입니다. 오늘은 어, 저 아시는 분이 이게 베이징으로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어, 지금 같이 만나서 저녁 먹으려고 나가고 있습니다. 좀 멀리서 만나기로 해서 오늘 오토바이 못타고 지하철 타고 갈 거예요. 오늘의 목적지인 스차하이를 보기 위해 난로구샹역으로 갑니다. 와따, 사람 많네 오늘. 오늘도 역시나 십 호선 슬리허역으로 왔습니다. 맨날 여기서 이제 갈아타고 보통 시내로 나가죠. 여기 항상 사람 많아요. 그래서 어, 오늘 가려는 목적지는 그 난로구샹, 난로구샹역이라는 지하철역이고요. 거기에 가면 이제 뭐가 있냐, 그 스차하이 그리고 후통이라고 하는 좀 유명한 곳이 있어요. 스차하이는 여기 그 베이징 자금성 북쪽에 있는, 아 북쪽, 북, 북서쪽, 약간 북서쪽에 있는 인공 호수 같은 건데, 어, 한국말로는 십찰해래요. 십찰해. 거기에 이제 그 사찰 같은 게 열 개 있어서 십찰해인가 봐요. 그래갖고 거기 이제 그 호수를 따라서 한 바퀴 이제 도는 게 유명하고, 거기에 가면 이제 밤에 가면은 그 야경이 조금 멋있고, 음, 그 카페 거리? 카페 거리라고 하기까지는 좀 뭐하고, 좀 라이브 카페 같은 게 몇 개 있어서 애들 거기서 노래도 하고 뭐 맥주도 한잔 마시고 그런 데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옆쪽으로 후통이라는 곳은 여기 이제 그 베이징에 후통이라는 곳이 거기 하나만이 아니고 그냥 뭐 뒷골목 이런 데를 그냥 총칭해서 뒷골목을 다 후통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그냥 자금성 뒤에 있는 뒷골목이다 뭐 이런 뜻인가 봐요. 그래서 거기에 가면은 어 뭐 길거리 음식이나 어 좀 괜찮은 식당 같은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후통에 먼저 가서 밥을 먹고, 그리고 스차하이 가서 한 바퀴 돌고 이제 여기 지인 모시고 집에 가려고요. 아우, 여기, 여기 타니까 사람 엄청 많다. 여기서는 뭔가 촬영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는 안 될 것 같아. 난로구샹 여기 다 왔습니다. 여기 다 와서 출구를 엄청 헤맸어요. 지금도 사실 출구를 못 찾았어. B, B로 나가야 되는데 B가 어디야? 아, 여긴가?
여기 조금 나가는 데가 복잡해. 자, 오늘은 한 번에. 밖에 비 오나 봐요. 사람들 우산 갖고 다니네. 오늘 비 소식이 있었고 아침에 비가 오긴 했어요. 근데 저는 우산을 갖고 오지 않았어요. 아, 이런 바보 같은. 아. 야, 이거 우산 쓰고 나가는데 비 많이 오나 봐. 뭐야, 비 전혀 안 와. 아이씨, 속았잖아. 이 아가씨 왜 앞에서 우산을 쓰고 있어 하고 사람 놀라게 만들어. 다 왔고요. 바로 앞에 보이네요. 워킹커피. 여기는 커피숍도 다 이렇게 뭔가 중국스럽게 문짝도 이렇게 돼 있네. 자, 아이고, 문도 열어주시고 감사. 뭐야, 안 들어가 왜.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럭킨. 잠깐만, 여긴 테이크아웃 하는 데인데? 아니, 커피숍에 있을게요 라고 했는데 저기는 테이크아웃 전문점인데? 자리도 없어. 여기 말고 하나 더 있나 이게? 아, 여기 계셨구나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거 뭐 하는 거야?
여기 나온 김에. 계속 여기 밖에 계신 거예요?
아니 뭐 안에도 있다가
앉을 데도 없었는데. 에이, 아, 제가 좀 빨리 왔어야 되는데.
밖에 있었죠 그냥. 아, 아.
이렇게 이쁜 아가씨가 있을 때는 찍어줘야 돼요.
조심해요. 알아들을 수 있어. <laughs>
지난번에 한번 대화도 했어요. 왕푸징에서 혼자 짜장면 먹고 있다가 이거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었거든요. 근데 뭐 갑자기 번역기를 이렇게 들이대더라고요. 너 뭐 아나운서야? <laughs> 막 이렇게 번역기 아나운서야 이렇게 해갖고, 뭐 너는 어디다가 이 영상을 올리냐, 뭐 여기 사니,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해갖고, 걔네도 이제 허페이에서 여행 왔대요. 여자 둘인데. 그래갖고 뭐 그냥 인사한 김에 뭐 유튜브에나 올리려고 너 한국말로 인사 한번 해줘 그래갖고 뭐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 <laughs> 인사도 하고. 거기 원래 왕푸징에 무슨 정갈꼬치 파는 거리가 유명하다 그랬는데
야시장.
그게 없어졌대요.
없어졌어요?
유튜브 보니까 유튜버 애들은 이천이십삼 년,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막 거기 간 걸 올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이씨, 그것만 믿고 밤 열한 시까지 돌아다니다가 없어져갖고, 그 없어진 것도 다음날 알았어요. 다음날 이제 회사 가갖고 그 회사 분한테 물어봤더니만 거기 없어진 지 오래됐는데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저기 후통골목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. 밥 먹고 스차하이 한번 구경하고 집에 가야죠. 제가 편집을 기깔나게 하거든요. 알아서 다 자르니까요. 이렇게 나오더라도 막 이렇게 피하고 안 그러셔도 돼요. 다, 다 잘라냅니다. 이상한 거 안 찍어요. 늘 제 얼굴만 찍습니다. 여기가 밤에 되게 좋대요, 스차하이가.
아,
그리고 여기는 낮에 오면은 좀 볼 거 없고, 이제 오히려 이제 밤에 와야지 좀 볼 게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나중에 한번, 어, 가봐야 되겠다.
거기 들어가는 분 있고,
저도
뭐 십오 원, 이십 원, 십오 원, 십 원이었나? 그래서 싼, 싼 편이고.
여기 일 년을 넘게 살았지만 뭐 거의 가본 데가 없어요. 맨날 그냥 회사, 집, 회사, 집 이것만 하고
북경에 갈 데가 얼마나 많은데 만리장성도 안 가봤어요?
안 가봤죠.
천안문 광장은
안 가봤죠. <laughs> 그 유명한데 한, 한 군데도 안 가봤어요. 맨날 뭐 살리톤 이런 데나 돌아다니고 이화원도 안 가봤어요.
이화원,
요 천단공원도 안 가봤고 여기서 유명하다는 곳 정말 단 한 군데도 안 가봤습니다.
또 뭐 티엔탄, 천단, 젠먼,
근데 저기 뭐지? 칠월에 말에 그 한국 이제 갔다가 가족 데리고 오거든요. 날은 덥긴 한데 한 삼 주 있는 동안에
휴가도 좀 내고
예, 좀 돌아다녀 보려고. 근데 만리장성은 안 가려고요. 이 땡볕에 만리장성 가면은 예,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서.
가면 죽어요.
특히 애들은 관심 없잖아요. 그런데 <laughs> 와따 사람 많네 오늘. 지난번에 청명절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,
그때 사람 더 많았을 거 아니에요.
아니요, 지금 그때보다 지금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아, 아 그래요?
그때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. 지금은 뭐 발 디딜 틈이 없네? 이거 뭐 어디 식당 가도 뭐 밥이나 먹겠어? 우와. 지금은 뭐 거의 이거 한 발짝 내딛기도 힘든데요? 이, 이 정도 아니었어요 지난번에는. 잠깐만, 여기, 여기 뭐 음료 파는 데 같은데요? 주스 하나 드실래요? 별로면 딴 데로?
다음 다음.
응. 하다 하다. 어, 얼마만큼 걸어가야 사람이 조금 빠질까요? 이 거리 내내 이럴 것 같은데? 지난번에는 좀 막 여유있게 막 가게 가서 구경도 하고 그랬거든요. 지금은 뭘 어딜 들어갈 수조차 없어. 이렇게 막 유튜브 이거 찍으면서 돌아다니는데 간판을 하나도 못 읽어가지고 설명을 못해요. 이 가게 뭐 하는 가게입니다. 이런 설명을 전혀 못해요.
가게 이름이 아니라 이 안에 이거를 보고 설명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
예, 그래갖고 어, 여기는 대충 뭐 하는 데 같아요. 뭐 이런 거지.
어, 가게 이름만 봐도 뭔지 잘 몰라요. 저, 저렇게 뭐 쓰고 써있지 않는 한.
저 과일이죠. 수이구어 뒤에 수이구어 아이스크림인가?
那个一个橙子，一个凤梨子。
여기 이렇게 와 생과일을 막 갈아주는데 과일 되게 신선해 보여요.
와, 과일을 이렇게 그냥 썰어서 담아주기도 하는구나.
와, 야, 이것저것 다 집어넣고 저거 저거 짬뽕하면 맛이 있나?
아, 요거트에다가 이렇게 그냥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주는구나.
네, 이거는 그냥.
어. 오늘 아무 날도 아니고 그냥 주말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죠? 그래도 아침에 비 와가지고 사람들 안 나왔을 줄 알았는데 뭐야? 이게 뭔 일이래? 셰셰. 미적지근하네요.
그래도 뭐
차가운 짜장면?
빙치린이 아이스크림이거든요.
아, 빙치린이 아이스크림. 아, 짜장, 짜장면 모양의 아이스크림.
아, 그냥 모양의 아이스크림.
와, 되게 귀엽다. 저도 저기 간판 사진 보고 짜장면집인 줄 알았어요.
그니까 짜장면 빙치린 전혀 안 어울리는데 이랬더니 저기 봐봐.
여기에 저 그 과외 선생님이 그러는데 요 근처 어디에 이제 한국 뭐 방송예술대학 같은 게 있다고. 그게 저건가? 그래갖고 여기 연예인 지망생 애들이 그렇게 막 주말 되면은 살리톤이나 이런 스차하이 이런 데 와갖고 뭐 옷 좀 좀 야시시하게 입고 이렇게 길거리 캐스팅 당하려고.
아, 아, 짜장면 맛집인가?
미쳤네. 여기로 차가 들어왔어? <gasps> 이거 어떻게 가려고. 가족 들어오면 여긴 오지 말아야 되겠다. 여기 <laughs> 애 잊어버릴 것 같아. 여기 막 기념품샵 비스무리한 것도 많은데 실제 뭐 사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구경만 해 다들.
하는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. 어디 어느 관광지를 가든 기념품.
<laughs> 안 사. 다 구경만 하고. 여기도 오늘만 조금 시원한 편이지
아, 오늘만 시원한 거예요?
평소에는 꽤 많이 더웠어요.
어,
도저히 나갈 엄두가 안 나가지고. 그래서 저도 뭐 최근에 원래 계속 주말마다 뭐 영상 촬영한다고 계속 나갔었는데 최근에 아예 나가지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더워서. 여기 빵집은 뭐길래 줄 서 있는 것 좀 봐요. 저 사탕수수인가요? 그죠?
사탕수수요.
저, 저 회사에 우리 그 팀 파트리더 중국인인데 맨날 자리에 앉아서 사탕수수 이렇게 부셔먹고 <laughs> 약간 원수, 원숭이처럼. 그 여기 와서 좀 느낀 게 이제 저는 중국인들 약간 일본 문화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뭐 일본 캐릭터 이런 거 엄청 좋아해서 막 울트라맨, 뭐 도라에몽, 특히 울트라맨은 지난번에 여기 판지아위엔이라고 골동품 가게 같은 데 있는데 거기 같은 불상을 울트라맨으로 <laughs> 조각을 해놨더라고요.
예, 예.
이거를 누가 사는 사람이 있나 하는데 가게마다 팔고 있어요, 그거를.
응, 다 인형.
저거 인형이죠? 어, 여기 인형을 너무 사람처럼 만들어놨고 징그러워. 사람 깜짝깜짝 놀라게. 어, 여기는 뭔가 전통 의상 같은 거 파는 데인가 보네요.
응. 핸드메이드. 오.
수공, 아.
조금.
쇼공. 여기도 뭐 도라에몽 캐릭터도 이렇게 있고, 도라에몽이 먹는 그 단팥빵? 뭔가 일본 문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 미니소. 이거 미니소가 몇 번 봤는데 이거 다이소 패러디한 거예요? 그렇게 싸지가 않던데?
아, 그런, 그런 거랑 다이소랑 비슷하잖아요.
컨셉이 근데 다이소 이제 뭐 천원 샵이잖아요.
예.
근데 여기는 미니소가 싸지가 않아. <laughs> 쿼즈, 쿼즈? 어, 뭐지? 말린 과일인가? 건, 건과일인가 보다. 건 망고 같은 거 있네. 와, 요, 요쯤 오니까 이제 아까 입구보다는 사람이 좀 덜하네요. 오, 응.
아, 여기, 여기가 제일 바글바글했고.
여기도 뭐 도찐개찐이긴 한데.
어, 네, 좋아요.
어, 여기 이제 길끝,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가갖고 조금 가면은 이제 저기 뭐냐, 스차하이인데, 예.
아,
여기 이제 어디서 이제 식사를 하시죠?
어.
저 길 건너 쪽에 밥집이 있을 것 같아요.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습니까? 왜냐면 제가 뭘 어딜 소개해서 데려가고 이걸 잘 못해요. 뭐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.
다가 적당히 괜찮은 게 있으면.
잠깐만요. 여기 길 건너에 가다 보면은 무슨 약간 스카이 라운지 비슷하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갖고, 아, 그 말이 스카이 라운지지 여기 건물 높이 못 치잖아요.
오, 그래?
그래갖고 한 이, 삼 층밖에 안 돼요. 그 위에 뭐 이렇게 식당처럼 음식도 팔고 하더라고요. 어차피 구경 온 거 거기 한번 가보고, 네, 거기서 뭔가 마땅한 게 있으면은 먹고 아니면은 뭐 딴 거 드시죠. 여기. 네. 여기도 보면 봐, 봐봐요. 저 울트라맨, 울트라맨.
어, 그러네?
네.
<laughs> 그러면,
얘는 그냥 서 있는 건데 지난번에 제가 본 거는, 예, 불상처럼 이렇게 딱 그 자세 잡고 울트라맨인데 위에 한번 올라가 보시죠.
불쌍.
그때 여기 올라가니까 여기가 쫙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여기 이제 위에 올라가면 요 근처 이렇게 뭐 저기 거마우까지
어,
쫙 내려다 보이고, 여기 이제 뭐 이렇게 그때 보니까 밖에서도 먹긴 하더라고요.
뭐야?
아, 위에는 그냥 그 저기 뭐 사진 찍고 전망, 예, 그냥 구경하는데 좀 그 에어컨 빵빵하고 시설 깔끔하고 이런 가게 있었으면 좋겠는데.
여기는 제지하는, 제지하는 건가?
타브르스 여기, 여기 벌써 이제 스차인데 큰일 났다. 또 요리 팔고 이런 데가 좀 있으면 좋겠는데 왜 뭐 이다지도 없지? 돌아버리겠네요. 다 이런 약간 조그만 구멍가게밖에 없어요. 여기 왠지 뭔가 식당 같지 않나요? 아, 이게 뭐 조그만 가게가 여러 개 모여 있는 데구나. 큰 식당 하나가 아니라. 뭐 하는 거야? 코치. 아니, 지금 남정이진 가지. 여기 뭐, 여기 뭐 짜장면인가요?
이거 게면, 게살, 게로 만든 면.
게살면? 이거 드셔보실래요?
에, 한번 먹어?
저 안 먹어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이게 뭐지? 여기도 이렇게 다, 여기도 사진을 찍고 있는 거지? 이 빨간 벽 배경이 뭔가 의미가 있는 건가? 제기차기를 저렇게 하네?
진짜 많이 돼 있다.
굳이 왜 저렇게 이렇게 뒷발차기처럼.
이 운동, 운동, 이렇게도 하고, 이렇게도 해야지, 양쪽으로 해야지 운동이 되니까.
<laughs> 저게 무슨 공격 기술인가 본데요?
오, 아, 이, 이,
그 다들 저렇게 하는데 저게 무슨 공격 기술 아니면 저게 무슨 룰인가 본데요? 저렇게 해야 되는? 여기도 이제 벽이 뻘거니까 여기 애들 사진 엄청 또 찍겠네요.
영어 이름 뭐예요?
아인스입니다.
아인스?
아인스. 그 아인슈타인 할 때 그 아인스타인 할 때 아인스. <laughs> 여기서 길을 건너야 돼요. <gasps> 와,
저기가 뭔가 메인인가 보다.
사람 빠글빠글. 예. 저기도 가면 이제 아까와 같은 그런 좁디 좁은 뭔가 골목이 나오는데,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쏙 들어가고 쭉 걸어가면은 스차하이가 나옵니다. <laughs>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, 사람.
어, 길에서 양꼬치 냄새 엄청나네요. 여기저기서 양꼬치를 구워대니. <laughs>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사람 많아. 지난번 저도 여기 자전거 타고 다녔거든요. 사람 없어서. 아, 이 없었어요. 사람 이렇게 많이 없어갖고 자전거 타고 다녔는데, 이제 요 옆쪽으로가 아까 말한 그 라이브 카페 같은 여기랑 저기 양쪽으로. 오늘은 여기 사람도 엄청 많네요. 그렇죠. 저기는 뭐 이렇게 클럽 공연 같이
어? 여기랑 여기랑 다른 것 같은데?
가게 다 지금 다 다른 가게들. 이쪽으로 라이브 카페 같은 건데 오늘은 여기서 이제 공연도 하고 사람이 치여 죽겠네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오늘의 스차하이 구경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람 많아서 힘들어요, 뭐 보기가. 그럼 바이바이.